해놓은 것처럼 너무나도 멋있네요.
자, 겁내지 마세요. 그리고 자기 앞에 치즈가 있는지 눈으로 봐요, 일단.
기름값 날리고 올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사라집니다.
와,
어제도 사라졌어요, 어떤 이게 자기 치즈는 자기가 지켜야 돼. 만지지 말고 계속 봐, 계속 봐! 레이저로 봐! 그렇지, 어머니. 앞뒤로 보고 계속 그렇지 잘 보고 있네. 그렇게 보. 그냥 이렇게 봐. 이모처럼 봐봐. 야, 이게 맞냐, 아니냐. 이렇게 보라고. 이모 봐봐. 이런 정성이 필요해. 보란 말이야! 우리 창빈이 어딨냐? 그렇지. 창빈아, 그렇게 보고 있어. 이렇게 쳐다봐. 그렇지. <laughs> 좋았어요.
어, 뒤에 있는 길쭉길쭉한 나무도 있고 건물도 보면은 우리가 이제, 어, 해외여행 가가지고 이국적인 풍경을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내 치즈는 내가 지킨다. 만지지 말고 눈으로. 어, 창빈 봐봐요. 야, 카메라 좀 크게 찍어야죠. 자기 치즈를 자기가 지키고 있습니다. 창빈, 이야, 얘 봐봐요. 야, 얘 봐봐요. 쟤랑 얘 봐봐요. 자, 얘, 얘, 얘 봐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실 때는 어떻습니까?
야, 뚫어져라. <laughs> 보기 잘한다. 음.
제가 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이게 치즈 있어요, 없어요?
나무, 배롱나무, 조그마한 배롱나무 있는 데서 갱신이 좀 햇빛을 좀
내 눈앞에 창빈이나 이 치즈처럼 치즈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자, 카메라 봐봐요. 뒤에 봐봐요. 뒤에. 얘가 어떻게 보고 있나?
피해보고 있습니다.
너, 아니, 너 계속 보고 있어. 너 어떻게 봐서 계속 봐. 봐봐요. 이런 정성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잘 들어주세요. 치즈를 완전히 개봉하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완전히 개봉하면 안 된다. 따라하세요. 완전히 개봉하지 마라. 그리고 치즈 가져가지 마라. 옆에 애기 거라고 혹시 모르니까 바꾸지 마라. 자, 이것만 지켜주시면 돼. 스티커만 떼면 그 안에 캡슐이 있는데요. 먼저 스티커를 떼기 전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앞에 스티커가 보일 수 있도록 자기 들어서 저를 보세요. 카메라 사진 찍어드릴게요. 자, 들고만 계세요. 앞으로. 그래서 저를 보시고, 자, 그리고 카메라 감독님 찍어주시고, 자, 이제 스티커를 제거해주세요. 캡슐만 들어주세요. 캡슐 제거하지 말고 캡슐만 들으세요.
아이고 더워라.
일단 확실히 봐야 됩니다.
아이고 더워.
캡슐이 있는지 없는지. 자, 나머지 내려놓으세요. 치즈 내려놓으세요. 캡슐만 들어주세요.
와우, 좋다.
스티커, 어머니 스티커 빼고 캡슐만.
아, 잘 해놨네. 아, 진짜.
봐봐요. 또 어머니 또 집중하세요. 지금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나머지 다 내려놓으세요. 이제 손 내려놓고 캡슐 들어주세요. 모두. 자, 어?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제가 솔직히 꽃축제 같은 거 별로 안 가거든요.
자, 지금부터 동시에
국화축제도 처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국화축제가 처음 시도될 때, 어, 한두 번 가봤는데 그 뒤로는 뭐 가봐야 그게 그거고 그게 그거고 그렇고 그렇고 그러더라고요.
나머지는
그래서 이제 안 갔는데,
분들은 안전하지 마시고
어, 오늘 여기는 참 멋있습니다. 야, 아름답네요.
당첨되신 분들만 자신 있는 소리로 소리 지르고 그대로 있으세요.
준비되나요?
임실 군수님이 마음 써가지고 치즈마을을 아름답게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 임실을 전체적으로 꾸밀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집약해가지고 꾸며놓은 것도 어, 참 잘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꽝, 꽝이야. 야, 꽝은
그래서 아마 치즈축제는, 치즈축제는 이번 일요일까지인데, 어, 그 이후로 계속 와서 관람해도 좋을 것 같아요.
됐어요! 누가 그랬어?
풍경을 관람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또 초등학생 또 됐대요. 이야. 자, 잠시 대기. 당첨자 그대로 있고요. 지금부터 앞줄 있죠. 자기 소지품만 챙기고 친 다 건드지 마요. 앞 사람부터 나오라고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자, 쭉 나오세요. 자, 앞줄 나오세요. 앞줄 나오세요. 자, 쭉 나오시고, 나오세요. 자, 나오시고, 애들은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나오세요, 일단. 자, 애들아 나와, 따라, 담비나 나와. 쭉 나오세요. 쭉 나와, 얘들아. 자, 두 번째 줄. 자, 두 번, 당첨자 그대로 있어요. 두 번째 줄 여기부터 나오세요. 자, 엄마한테 가, 이제. 엄마한테 가고, 자, 가, 이제.
어, 제가 여기서 좀 쉬었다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예, 고생했어. 자, 그리고 이어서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저기, 저기 키키파에서 아저, 아저씨 다섯 명 이제 서로 악수하세요, 서로.
어, 여기 보니까, 어,
저 가장 메인 무대 올라가서 서로가 다섯 장 보시면요.
여기 은행나무가 조그만하게 하나 있는데요.
다 있어요, 모니터.
거기 외에는 그늘이 없어요.
쭉 내려가면서 선물 받아가시고,
그래서 어, 여기서 좀 잠시 쉬었다가 저 위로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자 두 명 친구 삼촌에게 오세요. 그대로 들고 오세요. 자, 그리고 가족들은 이 앞에 사진 찍으러 가세요. 자, 과연 어떤 삶을 살았기에 이렇게, 어? 우리 춤췄던 친구네. 이거 보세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 미님 반갑습니다.
비행기하고 이런 친구들은 다 된다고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너 아까 뭐했지? 다리 찢기 봐봐요. 유일하게 장기자랑 다리 찢고 춤을 췄더니 봤습니다. 어제도 그랬고 그제도 그랬는데 지금까지 놀랍게도 삼 일 동안 전부 애들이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이들이 뭐예요? 작년에 아빠가 아, 안 돼요. 십 년 안에 가족이 있어 두 명 탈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시상식 잠시 내려가면 되고요.
한 군데만 보여드리면 지루하니까 이쪽도 좀 보여드릴게요.
어, 친구는 어디서 왔다고요? 전주? 전주? 인천에서. 너는요? 전주와 인천은 몇 살이야? 몇 살? 야, 나이로 얘기하면 나이로 대답해. 작년으로 대답하는 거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열 살이고 너는 아홉 살이고. 야, 네가 너 동생이네? 일단은 이게 엄청난 인연이니까 악수 한번 하자. 악수. 누나의 악수 한번 해. 악수. 악수해. 괜찮아. 서로 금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악수해. 괜찮아. 서로 금이야. 좋은 인연이야. 악수해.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또 말았네 또. 나 악수 안 하면 금 안 주잖아. 악수해. 옳지.
자, 인천의 친구 열 살과 전주에 사는 아홉 살 친구가 오늘 행운의 주인공. 특히 장기자랑을 보면서 많은 분들에게 행운과 기쁨을 줬기 때문에 받았고 드디어 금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야. 시상에는 우리 제전위원장님께서 직접 전달을 할 텐데요. 먼저 우리 인천에서 온 열 살 친구입니다. 박수! 잠깐 기다리고요. 이어서 우리 전주에서 네, 시상 먼저 다 하시고, 자, 먼저 그리고 이어서 전주에서 아홉 살 친구입니다. 아, 네. 작년에 아빠가 당첨됐대요. 네. 네. 그래서 이 정도면 거의 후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앞으로 저희 축제 때마다 후원을 좀 해주세요. 이 정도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친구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자, 기념사진 찍을 거니까 가족들 올라와서 본인들끼리 사진 찍으세요. 너는 이쪽으로 가. 네. 너는 저쪽으로 가. 그렇지. 여기서 엄마 아빠랑 사진 찍고, 너도 엄마 아빠랑 누가 가족들도 올라와요. 여기 찍을 분들. 가족, 얘 누구예요, 가족?
아, 네. 임실은 비가 안 오고요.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습니다.
본인도 좋아요.
구름 한 점이 없는 맑은 하늘 되겠고요.
친구분들도 혹시 몰라서 일단 이 정도면 저는
어, 그늘에 있으면 시원한데, 어, 그늘을 나가면은 굉장히 덥습니다.
바로 사준대요. 이야, 치즈 한 덩어리로 사줘요. 좋습니다. 자, 우리 가족들 사진 찍어주시고. 아, 심정이 어떠세요? 심정? 육십? 예? 장난 아니에요? 앞으로 친구들 장기자랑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무조건 해야겠어요? 좋습니다. 앞으로 장기자랑 해야 돼, 안 해요? 무조건 해야겠죠.
어, 이런데 공연, 공원은 유럽형 공원처럼 꾸며놨고요.
좋습니다. 이제 저희 가서 서명이랑 여러 가지 작성해야 돼요.
어,
해봐서 알죠? 이야, 해봐서 아는데.
유럽은 이렇게 공연을 디자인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꾸미잖아요. 저 위에 올라가서 보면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서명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자, 그리고
물이 흘러내리는,
이제 오후 프로그램, 어, 이제 안내해 드릴 건데, 자, 역시 오후 프로그램도 저희가 항상 좋은 분을 참고해서 현장에 현장 사전 접수하시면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연세 드신 소녀분들이 어, 사진을 찍고 내려가는 구름다리, 무지개다리도 만들어가지고 요 위에서 어, 사진을 찍는 어, 포토존으로 만들어놨고, 저 입구도 마찬가지로 포토존입니다. 어, 여기는 어디서나 카메라를 들여대도 포토존인 것 같아요. 아름답습니다. 어, 제가 저 위로 한번 올라가서 어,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으로 제가 여러분들의 눈을 호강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꽃 봐라.
사람들이 꽃을 따가지고 이렇게 던져 놓은 거예요.
됐다. 아이 더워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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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예쁘다. 아이 멋지다.
어, 제가 위로 올라가는 거는, 어, 유럽풍의 그 공원을 조성해 놓은 거를 밑에서 보는 거하고 위에서 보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인 모습을, 전체적인 공원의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여기서 보면 다르죠. 아까 아래에서 보는 view하고 또 위로 올라와서 보는 view가 다릅니다. 여러분들 현장에 일찍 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view도 감상하시고, 어, 또 기다렸다가 치즈 요리들도 좀 드시고 치즈도 좀 사시고 또 저녁에 시원하게 가수님들 공연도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봉기님 반갑습니다. 여기는 이제 국화로 군데군데 이렇게 꾸며, 꾸며놨고요. 아, 생각 같아서는 잎도 마르고 요 안에 들어가서 분수물을 좀 받아먹고 혀를 내밀어 받아먹고 싶은 마음도 들고요. 아니면 요 분수물에 몸을 적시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 왜냐면 더워가지고 뜨거워서 어, 그렇게 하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건물도 유럽풍으로 이렇게 지어놓고 공원도 유럽에 있는 어느 공원처럼 이렇게 해놔가지고 어, 한국에서 이국적인 풍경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집을 지면 정원을 진짜 자연스럽게 하잖아요. 자연 그대로. 자연을 최대한 모방해가지고 자연스럽게 하는데 유럽 같은 데는 평지가 많고 또 우리나라처럼 나무가 많지 않아서 자연스러운 그런 것을 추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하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공원을 비자연적으로,
진짜 아니야, 여기야.
공원을 비자연적으로 꾸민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여기서 보면 다 규격적이잖아요. 규격적이잖아요. 착착.
아니, 내려가는 길이 이제 여기 아까 올라온 길이고 일로 내려가는 길인데 가깝게 가려고 엄마 직통으로 가. 일로 옆으로 해서 빠져나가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이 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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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이. 아이고, 힘들어. 다시 어, 이렇게 해서 무대 쪽으로 가가지고요. 어, 이쁘다. 문득 어, 여기에 장 피어난 국화꽃이 몇 송이일지 궁금합니다. 보기 세기도 힘들 텐데요. 송이가 몇 송이인지 궁금합니다. 문득. 여러분 몇 송이쯤 될까요? 지금 보이는 저곳이